어, 오늘도 몇 시간 전까지 어마어마한 폭우가 새벽 내내 쏟아졌습니다. 이 시간에도 어, 특히 쿠팡 로켓 배송 노동자들은 심야에 어, 밤거리를 다니면서 새벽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배송이 되기 위한 노력이 더욱더 절실한 때입니다. 쿠팡 로켓 배송 중 급류에 휩쓸려 돌아가신 경산 택배 노동자님을 추모합니다. 폭우 속 로켓 배송, 쿠팡의 처참한 로켓 배송이 낳은 또 하나의 참사입니다. 어, 첫 번째 말씀부터 어, 청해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전국 택배노동조합과 진보당 정혜경 의원실이 함께 준비했습니다. 진보당 정혜경 의원님 모시고 오늘 기자회견 취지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의원 정혜경입니다. 폭우 속에 쿠팡 로켓 배송을 하다 숨진 고인을 추모합니다. 비가 억수같이 오는데 일을 시킨 회사, 그리고 일을 하다 돌아가셨는데 산재보험 가입 대상이 아니라고 하는 회사. 저는 이 두 가지가 플랫폼 기업 쿠팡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쿠팡에서 배송할 물건을 받아 자신의 차로 배송하는 노동자를 카플렉스라고 합니다. 쿠팡은 원할 때 일을 일할 수 있고 고수익 일자리라 홍보하지만 실상은 고용 책임도 산재의 책임도 배달 비용 책임도 지지 않으려고 하는 쿠팡의 꼼수 고용일 따름입니다. 고용노동부도 문제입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를 일컫는 노무제공자는 산업재해보상법 제십오 조, 십오 조의 십오에 따른 시행령에 의해 정의됩니다. 시행령에 노무제공자 직종을 정해놓고 고용, 산재보험 가입을 의무화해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자에 대한 최소한의 보호조치를 만들었습니다. 문제는 이 노무제공자의 범주에 쿠팡 카플렉스 노동자들이 포함되느냐의 여부입니다. 쿠팡이 카플렉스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나 되었는데 고용노동부는 아직도 이들이 노무제공자에 포함되는지 여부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이제야 카플렉스 노동자들이 택배 노동자인지 퀵서비스 노동자인지 검토해보겠다고 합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노동자가 사고를 당하고 자기 스스로 책임을 졌겠습니까? 노동자들이 스스로 나서 노무 제공자라고 주장하지 않으면 한치도 움직이지 않는 고용노동부 관료들이 오늘의 사고를 만든 것입니다.
쿠팡의 논리는 안 들어도 뻔합니다. 택배 사업은 쿠팡 씨엘에스가 하고 쿠팡 본사는 자신, 자신들은 택배 사업자가 아니다. 물류센터에 있는 자신의 물건을 배송하기 때문에 퀵서비스 노동자도 아니라고 할 것입니다. 노무 제공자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법의 미비를 이용해 책임을 회피하려는 쿠팡의 경영진, 쿠팡의 수많은 변호가 이 법의 허점을 찾아내 혁신 경영으로 포장하고 있겠지요. 저는 고용노동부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쿠팡의 카플렉스 노동자 편법 고용, 고용보험, 산재보험 미가입에 대해서 처벌해야 합니다. 법의 미비가 있다면 바로 카플렉스 노동자도 노무 제공자에 당연히 포함시켜야 합니다. 특수고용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보호를 말로만 떠들지 말고 있는 법이라도 제대로 지키게 해야 합니다. 쿠팡은 억수 같은 비에도 배송을 강요했습니다. 이에 대한 책임도 물어야 합니다. 노동자는 안중에도 없는 쿠팡의 경영 행태가 정말 분노스럽습니다. 택배 노동자들이 함께 이 문제를 기필코 바로 잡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쿠팡 규탄 발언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택배노동조합 김광석 위원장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로켓 배송 중 급류에 휩쓸려 돌아가신 경상 택배 노동자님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분들께도 깊은 애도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사고는 결코 개인의 불운이 아니라 우리 사회와 기업의 구조적 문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택배 노동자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끊임없이 일해야만 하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특히 쿠팡과 같은 대형 유통업체들은 빠른 배송을 최우선으로 하여 노동자들의 안전은 뒷전으로 미루고 있습니다. 자가용으로 택배를 배송하는 쿠팡 카플렉서들도 쿠팡 택배기사들과 마찬가지로 오전 일곱 시 배송 마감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를 지키지 못하면 택배기사들이 구역을 회수당하듯 향후 물량 배정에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쿠팡은 배송 마감 준수를 위해 택배기사들을 거세게 압박하고 있으며 당연히 카플렉서라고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당시 고인의, 고인이 배송하는 지역에는 새벽 세 시경부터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쿠팡은 전날 저녁 일곱 시경 침수지역 우회라는 원론적인 내용의 문자만 보낸 뒤 고인이 새벽 다섯 시경 쿠팡 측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배달을 못하겠다고 연락할 때까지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으며 연락을 받았음에도 즉시 작업을 중지, 작업 중지 지시를 하지 않고 그 현장은 철수하고 다른 곳부터 하라고 답하였다고 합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쿠팡은 고인 생존의 골든타임이라 할 수 있었던 새벽 세 시부터 고인이 연락을 한 새벽 다섯 시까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이고 이미 때가 늦었다고 볼 수 있는 새벽 다섯 시 고인의 연락을 받고서도 배송 중단을 지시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야말로 쿠팡 로켓 배송의 처참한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사고는 쿠팡이 그동안 택배 노동자들의 안전을 얼마나 소홀히 다뤄왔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이며 쿠팡은 택배 노동자들의 안전을 위한 실질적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십일 년 코로나 팬데믹 당시 스물여섯 분의 택배 노동자들을 잃고서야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방지를 위한 사회적 합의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쿠팡은 사회적 합의의 참여를 거부했고 지금도 사회적 합의의 참여와 이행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고객의 편의를 추구한다는 명분에 숨지 말고 자신들의 이윤을 최대화하기 위해 택배 노동자들의 목숨을 담보로 운영해 왔음을 인정하고 고인과 유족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합니다. 또한 정부와 관계 당국은 이러한 비극이 다시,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철저한 조사를 실시하고 필요한 법적 제도를 마련해야 합니다. 우리는 택배 노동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하며 그들의 권리를 보호해야 합니다. 우리는 경산 택배 노동자님의 희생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 쿠팡의 로켓, 로켓 배송이 낳은 비극을 멈춰야 합니다. 노동조합은 로켓 배송의 참혹한 노동 현실이 제대로 개선되고 쿠팡이 유족에게 사과할 때까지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또한 쿠팡 갑질 신고센터를 운영하여 쿠팡의 과로사와 산업재해 그리고 각종 갑질들에 대해 시민들과 택배 노동자들의 제보를 받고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쿠팡 규탄 발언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연맹 정민정 수석부위원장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비스연맹 수석부위원장 정민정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언제까지 우리는 동료의 억울한 죽음을 보며 가슴 아파하고 분노해야만 합니까? 왜 우리 사회는 자본이 그들의 이익을 위해 노동자의 생명을 앗아가는데 보고만 있습니까? 배달 노동자들이 얼마나 더 도로에서 배송 현장에서 목숨을 잃어야 합니까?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이십사 세 청년 노동자가 피자 배달 중 사망하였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십삼일 다음 달 대학 입학을 앞두고 있던 열아홉 살 청년 노동자가 또 피자 배달 중에 사망하였습니다. 피자 업계의 삼십 분 배달제가 불러온 참사였습니다. 배달 노동자들은 빠른 피자 배달을 위해 속도 경쟁에 내몰렸고 그 결과 청년들은 도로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서비스연맹과 많은 단체들이 삼십 분 배달제 폐지를 촉구했고 시민들 역시 빠른 피자보다 안전한 피자를 요구하며 빠른 배달 경쟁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피자 업계는 삼십 분 배달제를 폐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금은 어떠한가요? 개처럼 뛰고 있긴 합니다라는 고 정슬, 정슬기님께 쿠팡은 더 달려달라고 합니다. 새벽 다섯 시 십 분께 회사로 연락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배달을 못하겠다는 고인에게 쿠팡은 거기 말고 다른 곳부터 하라고 안내합니다. 피자 업계에서 사라졌던 이 삼십 분 배달제는 이제 로켓 배송으로 피디디로 이름을 바꿔 우리 택배 노동자들의 생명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서비스연맹은 지난 칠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천백구십팔 명의 이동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근무 중 기습, 집중, 집중호우 및 침수가 발생했을 때 안전에 대한 위협을 느낀 적이 있냐라는 질문에 구십육 퍼센트가 위협을 느꼈다고 답했고, 이에 비해 위급한 상황에서 회사로부터 어떤 안내도 받지 못한 노동자는 사십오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그 어떤 상품보다도 그 어떤 자본의 이익보다도 소중합니다. 아니, 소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에도 근로자의 안전 및 건강을 유지, 증진하는 것을 사용자의 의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단 한 명의 노동자가 사망해도 사용자가 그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면 처벌할 수 있다는 것이 중대재해처벌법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쿠팡은 어떠합니까? 쿠팡 물류센터에서 일하던 노동자가 사망하고 배송을 하던 노동자들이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쿠팡은 노동자들의 죽음에 어떠한 책임도 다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람 죽이는 쿠팡, 노동자 죽이는 살인기업 쿠팡 왜 처벌받지 않습니까? 노동부, 국토부, 정부, 쿠팡을 왜 처벌하지 않습니까? 왜 죽음을 막기 위한 개선을 명하지 않습니까? 정부의 직무유기를 넘어선 방조로 쿠팡의 노동자들이 계속 죽어가고 있습니다. 정부는 쿠팡에 대한 책임을 묻고 재발방지 대책을 조속히 마련해야 합니다. 저는 노동자이자 고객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는 택배 노동자의 목숨을 담보로 한 로켓 배송을, 쿠팡을 거부합니다. 쿠팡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생명과 안전이 지켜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규탄 발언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쿠팡 대책위의 김혜진 집행위원장님 모시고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쿠팡 노동자의 건강한 노동과 인권을 위한 대책위원회 김혜진입니다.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어제도 오늘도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기후위기로 인해 집중호우가 내리고 그 때문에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재난의 시대입니다. 집중호우, 산불과 같은 재난에서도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누군가는 일을 해야 합니다. 정부는 이런 노동자를 필수 노동자로 지정해서 지원하겠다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위험 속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정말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까? 이번에 사망하신 쿠팡 카플렉서 노동자도 폭우가 쏟아지고 천에 물이 불어나는 위험한 환경에서 배달을 해야 했습니다. 제때 배달을 마치지 않으면 불이익을 당해서 일을 못하게 될 테니까요. 이런 재난 상황에서 필요한 것은 지원이 아닙니다. 바로 권리입니다. 노동자들은 위험할 때 일을 멈출 수 있는 작업중지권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노동자로 인정되지도 않고 위험하다고 말하는 순간 일감을 받을 수 없는 카플렉서가 그런 권한을 행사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카플렉서도 쿠팡의 지시를 받아서 일합니다. 입차 시간 정해져 있고요. 배달을 마쳐야 하는 시간도 정해져 있습니다. 단가는 쿠팡이 일방적으로 결정합니다. 일방적으로 단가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류비를 제하면 최저시급에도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쿠팡은 원하는 시간에 하는 편한 알바라고 하지만 사용자로서의 책임을 은폐하고 노동자들을 알고리즘으로 철저하게 통제하는 극단적 형태의 불안정 노동일 뿐입니다. 그런데 쿠팡 카플렉서만이 아닙니다. 폭우, 무더위, 추위가 일상화되고 있는데 쿠팡 물류센터 노동자들은 냉방장치 없는 곳에서 휴식 시간도 없이 일하다가 쓰러지고 있습니다. 쿠팡 퀵플렉서는 쉴 틈 없이 일하다 과로로 쓰러집니다.
개인들은 권리가 없기에 이런 현실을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쿠팡은 노동조합을 만들려고 하는 이들을 탄압해왔습니다. 쿠팡 물류센터 조합원들은 계약 만료라는 이유로 해고하고 블랙리스트를 만들어서 관리합니다. 쿠팡 씨엘에스는 클렌징이니 입차 제한이니 업체 폐업이니 하는 방식으로 목소리를 내는 노동자를 탄압합니다. 이래서 쿠팡의 현장은 바뀌지 않고 노동자들은 죽어가는 겁니다. 이제 죽음을 멈춰야 하지 않겠습니까? 작업중지권도 필요하고 냉난방도 필요하고 쉴 권리도 필요하고 노동조건도 개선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무엇보다 쿠팡이 사용자로서 제대로 책임을 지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노동자들이 집단적으로 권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노동조합이 지켜져야 합니다. 정부가 관리 감독을 철저하게 해야 하고 노조 탄압과 블랙리스트, 클렌징 등 부당해고, 사용자로서의 책임 회피에 대해 엄정하게 책임을 묻기를 촉구합니다. 쿠팡에만 약해지고 있는 고용노동부의 무책임을 규탄합니다. 시민들에게도 요청드립니다. 로켓 배송 이면에 땀 흘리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빠른 배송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노동자의 권리가 보장되는 배송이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빌며 쿠팡대책위원회도 쿠팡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하고 쿠팡의 책임을 묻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쿠팡의 로켓 배송은 정해진 시간 내, 정해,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을 지키지 못했을 때 막대한 페널티를 부과함으로 해서 유지되는 어, 시스템입니다. 기자회견 보도자료 보시면 이 페이지에 이 카플렉스 같은 경우에도 쿠팡에서 입차 및 배송 완료 시간을 미준수할 경우 배송 위탁 물량이 줄어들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페널티를 어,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상택배 노동자는 무리하게 배송을 할 수밖에 없었, 없었습니다. 그리고 쿠팡이 홍보하는 삼 페이지 보시면 플렉스 안전유의사항에도 이런 폭우와 폭설 같은 기상 이유, 어, 악천후에 대한 어, 안전수칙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결국에 쿠팡이 어, 만들어낸 참사다, 로켓 배송 시스템이 개선돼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어, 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